건강, 행운, 돈, 출세 몰고 오는 풍수 인테리어. 안녕하세요. 풍수 스튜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행운의 하루 되세요. 비디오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버튼과 종을 클릭하여 새 비디오를 놓치지 마십시오. 식기 선반에 그릇을 수납할 때는 무거운 물건은 아래 칸에, 가벼운 물건은 위칸에 넣어야 균형이 잘 맞는다. 도자기같이 흙으로 만들어진 물건과 유리같이 물의 성격을 가진 물건을 같은 칸에 수납하는 것은 금물. 도자기 그릇은 낮은 칸에, 유리 그릇은 눈높이보다 높은 칸에 수납한다. 주방용 조리기구를 싱크대 벽에 걸면 저축운을 향상시킬 수 있다. 동일한 소재와 색상을 선택해 약간의 간격을 둔 다음 나란히 건다. 저축운을 높여주는 주방 서랍 수납. 주방 서랍은 저축운을 크게 높일 수 있다. 나이프와 숟가락을 같이 수납하면 숟가락이 갖는 좋은 기운을 나이프가 잘라버리기 때문에 금전운이 떨어진다. 숟가락과 나이프는 따로 수납한다. 단 나이프와 포크는 함께 수납해도 된다. 서랍장을 칸막이 할 경우 플라스틱 제품은 피한다. 플라스틱은 돈이 모이지 않는 집을 만들기 때문 등바구니를 이용하는 것이 좋고 부득이하게 플라스틱을 사용할 경우에는 천을 깐 다음 수납한다. 밑에는 조리기구나 미네랄워터를, 싱크대 밑은 물의 기가 강한 장소이기 때문에 조미료나 식품 등 불의 기운이 강한 물건을 두면 금전운이 떨어진다. 냄비나 양푼 등의 조리 기구나 물의 기를 갖는 미네랄 워터를 보관한다. 쌀은 목 제품이나 도자기류에 보관. 주식인 쌀은 살 때 받은 비닐봉지나 종이포대에 넣어두기보다는 목 제품이나 도자기류로 된 쌀통에 보관한다. 식품은 가스대 밑에 수납. 각종 조미료, 통조림, 식용유 등과 같은 식품류는 가스대 밑에 수납한다. 식품은 불의 기운을 갖는 물건이기 때문에 가스대 밑에 보관하면 금전운이 상승한다. 조리용 저울은 눈에 띌 곳에, 도마는 청결하게. 조리용 저울이나 키친타이머 등을 눈에 보이는 곳에 두면 돈 낭비가 줄어든다. 음식 재료를 써는 도마는 항상 청결하게 하고 세워서 보관한다. 프라이팬은 깨끗하고 윤기나게 닦는다. 프라이팬을 매달아 보관하는 것은 좋지 않다. 특히 타서 눌러붙은 프라이팬을 걸어두면 충동구매나 낭비벽이 생긴다. 냄비나 프라이팬은 반짝반짝 윤이 나게 닦아 보관한다. 오픈형 선반 속 컵은 아래로 엎어서 수납. 오픈형 선반에 컵이나 그릇을 수납할 때는 아래로 엎어서 수납한다. 단 컵을 세워서 보관할 때는 속에 무언가를 넣어두면 되는데 유리 구슬이나 캔디 등 둥근 물건이 좋다. 문이 달린 장식장의 경우에는 세워 수납해도 된다.
조미료통은 흰색 도자기류를 선택. 조미료는 흙의 기운을 갖는 하얀 도자기 제품에 넣어둬야 금전운이 사라지는 것을 막을 수 있다. 특히 흰색 도기류는 정화작용이 강하기 때문에 주방에 있는 나쁜 기운을 없애준다. 식품은 타일을 붙인 유리용기에 담는다. 식품은 도자기로 된 용기에 담는 것이 좋지만 유리로 된 용기에 담아두면 인간관계를 개선할 수 있다. 아래쪽에 아기자기한 타일을 붙이면 금전운도 상승한다. 옷장 속이 어수선하면 좋은 기운이 들어올 수 없다. 옷은 계절별로 분리해서 보관하고 불필요하거나 손상된 옷은 바로바로 처분한다. 옷장 왼쪽에는 코트 같은 무겁고 긴 옷이나 어두운 색 옷을 수납하고 오른쪽에는 얇고 밝은 색 옷을 수납한다. 세탁소에서 찾아온 의류는 비닐 커버를 벗겨내고 수납한다. 수납하고 있는 물건을 가끔 꺼내서 바꿔놓거나 새롭게 정리면 기의 흐름에 변화가 생겨서 좋은 기운을 불러들일 수 있다. 저축운을 상승시키는 스커트와 바지 수납. 스커트는 두 군데를 고정시킬 수 있는 옷걸이를 사용한다. 한 군데만 고정되는 옷걸이를 사용할 경우에는 치마 양쪽을 반씩 접어서 건다. 반으로 접어서 수납하면 기가 분산되기 쉽다. 바지는 바지가랑이를 나란히 편 다음 중앙 부분에서 반으로 접는다. 그리고 다시 반으로 접은 다음 수납한다. 서랍에 넣을 때는 바지 허리 부분이 옷장 안쪽을 향하도록 해야 저축운이 상승한다. 박스는 천연 소재로 된 제품을 사용. 수납 박스를 이용할 경우에는 가능하면 플라스틱 제품은 피한다. 나무나 등바구니, 종이 같은 통기성이 좋은 소재로 된 제품을 사용한다. 플라스틱 박스를 사용할 경우에는 박스 안쪽에 천을 깐 다음 옷가지를 수납한다. 이불은 장롱 제일 위칸에 넣는다. 풍수에서는 잠을 편안하게 자는 사람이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때문에 운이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침구 수납을 신경 쓴다. 이불을 장롱에 수납하는 경우에는 습기가 차기 쉬운 아래 칸보다는 윗칸에 수납하고 철이 지난 이불을 압축팩에 넣어 보관하는 것은 피한다. 속옷은 색깔별로 가지런히 수납. 브래지어의 캡은 풍요로운 금전운을 상징한다. 찌그러지지 않도록 두 개로 접어서 겹친 다음 짙은 색은 바깥쪽에 옅은 색은 안쪽에 차곡차곡 수납한다. 팬티는 옅은 색은 바깥쪽에 짙은 색은 안쪽에 수납하는 것이 좋다. 넥타이와 스카프는 동그랗게 말아서 수납. 넥타이나 스카프는 진취적인 행동력을 나타낸다. 운을 좋게 하고 싶다면 동그랗게 말아 서랍이나 바구니에 보관한다. 넥타이 걸이에 넥타이를 걸 때는 서로 겹치지 않도록 한다. 스카프도 가지런히 접어 보관하는데 소재에 따라 구분해서 수납하고 향수를 함께 넣어두면 애정운이 상승한다.
양말과 스타킹은 한 세트로 접어 보관한다. 양말과 스타킹은 인간관계를 나타낸다. 양말은 반드시 좌우를 한 세트로 접어 수납해야 하는데 따로 놔두면 인간관계가 나빠지고 주위로부터 좋지 않은 평을 듣게 된다. 스타킹은 둥글게 말아 예쁜 상자에 수납하고 올이 풀린 것은 바로 버려야 매장운이 높아진다. 셔츠는 제대로 접어 보관해야 기운이 분산되지 않는다. 셔츠를 보관할 때는 우선 옷의 양쪽 겨드랑이 부분을 뒤로 접는다. 소매는 어떻게 접든 상관없다. 옷의 중앙 부분에서 다시 뒤로 반을 접으면 기운이 분산되지 않는다. 반으로 접은 상태에서 둥글게 말아 수납하는 것도 좋다. 가방은 허리보다 위쪽에 보관. 가방은 행동력을 높여주는 아이템이다. 가방을 수납할 때 중요한 것은 바닥에 닿지 않게 두는 것이다. 가방을 바닥에 두면 허리가 아프고 움직임이 둔해진다. 자기 허리보다 위쪽에 수납하는 것이 좋고 늘 경쾌하게 움직이길 원한다면 고리에 걸어 수납하는 것도 좋다. 숲을 넣어두면 운이 상승한다. 수납 공간에는 숲과 같이 마이너스 이온을 발하는 물건을 함께 넣어두면 좋다. 공간에 청정한 공기가 감돌면 좋은 운을 끌어들일 수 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풍수정보 빠르게 전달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댓글이나 메일로 궁금하신 풍수정보 말씀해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하는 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